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고혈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요즘 병원에서 혈압 좀 높으시네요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신 분들 많으시죠? 그런데 사실 우리 몸은 혈압이 살짝 높아졌다고 바로 아픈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해요. 하지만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릴 정도로 무서운 질병이에요. 특별한 증상 없이 오랜 시간 우리 혈관과 장기를 망가뜨리기 때문에 방심하면 안 됩니다. 그럼 어떻게 하면 약에 의존하지 않고 건강하게 혈압을 관리할 수 있을까요? 오늘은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혈압 낮추는 좋은 습관 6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는 짠 음식을 줄이는 것이에요. 음식은 김치, 찌개, 젓갈처럼 짠 음식이 많잖아요. 그런데 나트륨이 몸에 많이 들어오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압이 높아져요. 간단한 팁 하나 드릴게요. 국물은 최대한 남기고 양념은 적게. 음식간도 조금 싱겁게 조리해보세요. 처음엔 싱겁게 느껴지더라도 일주일 정도 지나면 입맛이 점점 바뀌어요. 싱거운 음식도 맛있게 먹는 법, 생각보다 금방 익숙해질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하루 30분 걷기입니다. 운동 좀 하셔야 돼요라는 말 많이 듣지만 사실 시간 내기 어렵잖아요. 그런데 꼭 운동복 입고 헬스장 갈 필요 없어요. 집 앞 공원이나 아파트 단지라도 좋아요. 편한 신발 신고 산책하듯이 걷기만 해도 충분해요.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혈관도 탄력 있어져요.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고요. 무엇보다 꾸준함이 핵심입니다. 세 번째는 체중 관리예요. 체중이 늘어나면 심장이 더 많은 피를 공급해야 하거든요. 그러면 혈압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. 무리한 다이어트보다도 소식하고 정제된 탄수화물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를 늘리는 식사 습관이 좋아요. 하루에 밥 한 숟갈만 줄여도 한 달이면 큰 차이예요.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. 스트레스 받으면 혈관이 꽉 조여요. 이게 바로 혈압 상승의 원인이죠. 그래서 하루에 한 번은 꼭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. 명상, 음악 감상, 차 한 잔, 심지어 멍 때리기라도 좋아요. 마음이 편해야 몸도 편하다는 말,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. 다섯 번째는 수면이에요. 하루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충분히 자는 게 좋아요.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우리 몸이 계속 긴장 상태가 되면서 혈압이 올라가요.
자기 전에 스마트폰 보는 시간 줄이고 조용한 음악이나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몸을 이완시켜 보세요. 마지막 여섯 번째는 정기적으로 혈압 재기입니다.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거나 어떤 상황에서 혈압이 오르는지 알 수 있어요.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큰 변화가 생기거든요. 집에 혈압계가 있다면 일주일에 23번 정도만 재도 충분합니다. 정리하자면 혈압은 약만으로 조절하는 게 아니에요. 음식, 운동, 마음, 잠, 체중 이 5가지가 조화를 이뤄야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. 오늘 알려드린 습관들 하나씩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. 어느 순간 병원에서 혈압이 아주 좋아지셨어요 라는 말 듣게 될 거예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주변 가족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. 건강은 나 혼자만 잘 챙길 수 없잖아요. 다 같이 건강해지자고요.